그래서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을사년 들어왔을 때 본인 거를 직시하세요.
네.
남 얘기 듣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수정궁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드디어 을사년의 주인공 띠죠.
네.
무슨 띠죠?
뱀띠죠.
맞습니다. 뱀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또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뱀띠분들의 을사년 새해 운세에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있으실까요?
어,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성향이 보면 지혜로워요. 그리고 말씀을 잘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적재적소하게 말을 이 융합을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센스가 있다, 약간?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빠져나가는 수도 알고 빠져나가는 구멍을 찾는 분이에요.
음, 음, 네.
시작과 동시에. 그리고 득과 실을 먼저 보고서는 득을 던지고 실을 뒤에 숨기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좋게 표현하면 지혜로운 거예요.
네.
굉장히 지혜로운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이 흐름의 바람을 잘 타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을사년에 들어오시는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첫 문을 잘 열어야 돼요.
네. 아, 첫문을.
첫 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바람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상문이 들어 먼저 끼고 들어온 분들도 있고요.
어, 안 좋은 게.
예, 상문이 근데 상문바람이 굉장히 심해요.
아, 네.
그래서 상문바람이 들어오다 보면은 몸수도 치고 구설도 치고 일단 손해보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분들한테 제일 먼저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건 이제 비방인데,
음, 네. 어, 그런 것도 알려주세요, 이렇게.
아, 알려줘야죠. 돈 안 들고 할 수 있는 건 알려주는 게 옳아요.
네.
우리가 다 구슬하고 다 치성을 드리고 살 수는 없어요.
네.
요새는 경기도 심하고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뭐가 있냐면 박바가지 있죠.
음, 네. 어, 네네네.
박바가지를 이렇게 구입하면 굉장히 싸다, 싸진 않지만 바가지를 구입을 해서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요새는.
네. 네.
그래서 첫문을 열 때 내 집 안으로 들어오는 액살이 들어오기 전에 깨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현관에서.
네.
네.
두부랑.
음, 아, 두부도 같이.
네.
발로 밟아요, 그냥?
으깨는 거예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스스로 액살을 풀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하면 조금 중요한 얘기인데, 뱀띠가 뱀띠를 맞이를 했어요.
네.
다른 띠도 아니고 뱀띠가 뱀을 맞이를 했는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입을 놓고 이렇게 이겨야죠.
네. 한 명이 일단 이겨야 되는 거구나. 아,
그래서 흥한 분들은 굉장히 흥하게 들어올 수 있지만은 사, 뱀띠 분들이 힘들게 들어올 땐 굉장히 내려앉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먼저 막고 들어가라.
네.
첫문을 잘 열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신 분들 만약에 좀 어, 불안한데 아닐 것 같은다면 멈추세요.
음, 하지 마라.
음, 멈추셔야 돼요.
네.
차라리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스톱해서 정지시켜 놓으세요.
음,
정지시켜 놓고 있다가 내가 흐름이 좋을 때 같이 배를 타시면 좋은데, 그 물살에 내가 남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이 다른 사람 말에 휘말려서 불안하면 다른 사람 말에 우리가 의지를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다른 사람 말에 의지를 하다 보면 내가 내 감이 없어요.
음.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듣다 보면 남의 물살에 내가 같이 얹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을사년 들어왔을 때 본인 거를 직시하세요.
네.
남 얘기 듣지 마시고요. 내 거 내가 내 판 한번 보고 내가 숨어 있었다라고 하면 차라리 숨어 있으세요.
음. 음. 음.
주저하지 마시고 멈추세요.
어떻게 보면은 내 판단이 좀 정확하게 서야 되는 거네요.
정확히 서야 돼요. 아주 중요해요.
네.
을사년의 뱀띠는 정말 중요해요.
네.
내가 내 띠에 먹힐 수면 안 되잖아요.
음.
내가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기지 못할 것 같으면 숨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어떻게 보면 그 판단으로 인해서 금전이 따라주고 안 따라주고가 좀 좌지우지 된다?
굉장히 크죠. 굉장히 커요.
네.
굉장히 커요. 그러고 나서 어쨌든 우리가 돈 있는 사람들은 바람이 들어올 때 제일 먼저 치는 건 금전 먼저 쳐요.
음. 어, 네네네.
금전 먼저 앗아가고 나서 그 다음에 몸이 치는 건데 사람이 금전이 치고 나서 몸이 쳤을 때 그때 아뿔싸예요.
네. 음.
금전 칠 때는 뭐도 그럴 수 있지. 아, 재수가 없었나 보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몸 치기 전에 금전 치기 전에 맞고 가십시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이 뱀띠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선생님 말씀대로 첫 문을 잘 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시청하신 또 뱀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을사년 뱀띠분들 지혜로운 머리를 본인한테 쓰셨으면 좋겠어요. 남들을 보고 기회를 판단하지 마시고 본인의 기회를 판단하시는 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라고 말씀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기까지 수정궁이었습니다.